안녕하십니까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입니다. 자, 잘 마른 무말랭이입니다. 자연건조로 말린 것입니다. 기계로 말린 무말랭이가 없어서 비교를 할 수 없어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 자연건조, 자연건조한 무말랭이가 맛이 더 낫다고들 얘기를 합니다. 그 건조기로 말린 무말랭이와 먹던 분은 그 차이를 모르시겠지만은 요 자연건조와 비교해 드신 분은 맛이 더 좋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자, 색깔도 아마 비교를 할 수는 없지만은 조금은 틀리리라 생각합니다. 건조기 들어간 것이 없어서 죄송합니다. 있으면은 비교해서 놓으면 학 차이가 나리라 생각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일월약초 산골의 초당입니다.